제니스, 주리, 민트,
너 페퍼, 캐논, 피너.
주노, 초절정 cool, Butterfly 선택해줘.
지금
프리파라 딩동. 여기 이번 주 추천이에요. 옐로우 코디. 시스템으로부터 안내였습니다. 코디 체인지. 코디 swap 말 티켓을 스캔해주세요. 드림티켓, 단숨에 코디 완성. 오늘의 스테이지에서 딱 맞는 코디야. 샵 우정 티켓을 스캔해서 팀을 결성하자.
라이브 힘내자. 알겠습니다.
이 팀으로 괜찮아? 셀럽팀 결성. 라이브 하러 가자. 프리파라 체인지. 주. <laughs> 라이브 on stage.
나한테 반했다고? 당연하지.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봐.
그대 한없이 강한 운명에 심장에 새긴 단 하나 그 꿈을 품었었다면 그대 무엇을 두려워하나
퍼펙트! 첫 번째 우정 티켓 멤버예요. 가자!
그대 정의를 위한 길 다가오는 미래 과거는
다음 우정 티켓 멤버예요.
예!
마지막은 나.
잊어버려 달빛 아래 푸른 부자도 그 누구라도
쿨. 팀 런웨이. 가자! 초절정 쿨한 아이돌 주노.
그건 마치 perfect beauty night pure 아모레 사랑 불타오르는 꽃을 피우리
좋아요. 다들 한 포즈 하는데? 메이킹 드라마 switch on! 간다!
도와줘!
내가 지킬 거야. 사파이어 혁명 순진남무 샤이니 네온 체인지. 빨간 버튼을 많이 눌러. 모두 고마워. 샤이니 네온 코디 완성. 가자! 프리즘
아모레 그대 희망의 불타 겉붉은 빛이 내게 스며들어 만개하는 꽃처럼 다가올 그날 위해 그대를 감싸줄 꿈을 그리네.
퍼펙트! 어떤 프리 티켓이 나올까?
미카에게 간식을, 너에게 하늘의 축복을. 엔젤.
어서오세요. 프리즘스톤입니다.
프리파라 레어.
이게 오늘 입고된 코디랍니다. 프리 이 코디로 괜찮은가요?